친구야, 뭐 먹니? 그 맛있니? 야, 어? 어? 너 뭐니? 선생님들 이게 뭐예요? <laughs> 이게 뭐야 도대체? 야, 같이, 그 맛있어? 같이 먹자. 같이 먹자 좀. <laughs> 늑대 시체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맞아? <laughs> 와, 이거 뭐냐? <laughs> 한번 캐볼까요 이거? 캐려 그러니까 멈추네. 아, 죽어있는 거 뜨네. 캐려 그러면. 이거 한번 캐볼까요? 어이씨. 시체가 시체를 먹어. 좀비야 뭐야 이거. 시체가 시체를 먹어. <laughs> 와. 와. 헐. 아니 이건 좀. <laughs> 와. 이거 맞아? 진짜 이거 좀비인데? 더롱다크 언제부터 좀비 추가됐냐? <laughs> 그러니까 저 뜯긴 상태로 움직이는데? <coughs> 와.